그다음에 김수환 추기경님의 그런 어떤 역할들이 뉴스에 보면은 그냥 거의 뉴스에 이틀에 한 번씩 나와.
네.
명동성당에 데모부대가 명동에 가서 있었고, 추기경님은 어쩔 수 없이 인터뷰하셔야 되고 뭐 사진에 찍히셔야 되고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저렇게 사는 것도 괜찮겠다.
김수환 추기경의 모습이 많이 작용을 한 거네요.
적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.
네, 네.
어. 그냥 근데 김수환 추기경님은 당시 사실은 제가 본 건 김수환 추기경님을 통해서 여러 사제들을 같이 본 거죠.
네.
음, 대표니까 이제 그렇게 본 거고, 상징성으로 본 거고.
네. 네, 네, 네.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그 궁극의 목표로 내가 달성하고자 했던 나의 목표가 어떤 것이었어요?
그때 제가 아, 그러면 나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지 맞냐. 그래서 세 가지가 딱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뭐 나에게 행복을 줘야 되겠다. 첫 번째.
네.
남에게 유익을 줘야 되겠다. 직업을 고를 때. 그 다음에 저 위에 계신 분들에게 영광을 좀 드려야 되겠다. 이 세 가지를 공통으로 만족시키는 게 뭐냐.
네.
그러다가 사제를 선택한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나에게도 행복을 준, 준다고 본 거죠.
네, 네.
근데 지금에 와서 보면 그건 잘, 잘한 선택이에요.
아.